안녕하세요. 충북 보은의 구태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 선배님들, 제가 이제 그 구독과 좋아요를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 구독자가 500명 정도밖에 안 돼갖고, 예, 수입이 없어요. 그래서 1000명이 돼야 되는데 좀 구독이 부족하니까 좀 구독 좀 눌러 주십시오. 여기 보면 이제 아카시아가 지금 한참이에요. 시내는 지금 아카시아 중반 들어갔는데 여긴 지금 이제 아카시아가 이제 피고 있는 거예요. 청주 갔던 벌은 2차 채미를 못하고 들어왔어요. 이제 새 곳에서 꿀을 받으려고 지금 들어왔어요. 여기는 지금 딱 맞아요. 이제 분봉 나왔던 통이 이제 왕 확인할 겁니다. 바깥에 왕이 있나 지금 찾아보는데 왕이 안 보이고 있어요. 이제 이거 왕을 확인하고서 이거 분봉 낼 거예요. 오늘 이제 분봉을 내줘야 돼요. 또 나가니까 이제 왕을 확인하고 이 분봉을 해줘야 돼, 이거는요. 여기도 이제 벌이 좀 약해서 아카시아 꿀을 안 뜨고, 예, 벌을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도 벌이 좀 약했어. 그래갖고 지금 아카시아 꿀이 많이 들어왔네요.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네요. 기존에 이제 양식도 조금씩 있었지만 아카시아 꿀이 많이 들어왔어요. 이건 지금 왕이 바깥에 안 보이는 거 봐서는 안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그리고 이제 만약에 안에 없으면 아마 벌통 바닥에 있을 거예요, 아마. 벌통 그 밑에. 안에서 이제 확인 안 되면 밑에를 확인해 봐야죠. 지금 저렇게 봉판이 있으니까 지금 이제 산란할 공간이 없으니까 지금 나온 거예요.
게상을 올리면 안 되나?
게상 올리지 않고 이제 분봉 낼 거예요.
벌이 많으면 게상을 올려야,
아, 꿀 받을 거는 이제 저 이쪽에 통을 받거든요. 이거,
한 통만 게상 올리자 그러면.
저, 봉판 엄청 좋으네.
이것도 봉판이 좋네. 또 왕을 찾아야지.
저 뒤에 좀 봐봐요, 뒤에도. 아, 상당히 봉판이 좋으네요. 저기 왕대 생겼잖아. 왕대 생겼죠? 그게 왕대가 있으니까 나가는 거예요. 요 왕대가 생겼으니까 나오는 거예요.
그거 안 뜯어내도 돼요?
이제 아예 분봉 낼 거니까 그거 사용해야 돼. 왕대 있는 거 기억하세요, 그거? 글씨 써 있는 게 왕대 있었어요?
719.
예. 아, 여기도 왕대가 무지하게 생겼네. 여기 할아버지 왕대 보이죠, 여기?
많이 보이네.
네, 왕대가 많잖아요, 그죠? 왕대가 이제 이게 알을 낳은 거예요, 다. 분봉열이 받은 거. 이런 거는 지금 다시 왕대 부시고서 왕 넣어놓으면 소용없어요. 다시 분봉 또 나가요. 그래, 분봉 일찍 시작했네. 원래 왕대를 막아야 나가거든요. 왕대를 막지 않았는데 벌써 나가는 거네. 분봉이 급했네.
이 뒤에 거 지금 한참이요.
글쎄 말이에요. 지금 보온은 거의 지고 약간씩 졌잖아요, 그죠?
아, 봉판 좋다, 이거.
봉판 좋네. 아. 왕대 여기도 있네, 할아버지. 왕대 아직 안 먹었네. 왕대 여기 있잖아요. 좋잖아.
안 먹었어, 봤어. 왕을 찾아.
여기도 할아버지 여기도 있잖아, 왕대. 여기 봐봐. 왕대 좋잖아, 그죠? 세 번째가 이제 왕대 있는 거고.
7. 세 번째하고 다섯 번째네.
서둘렀어요, 왕이.
왕을 좀 찾아야지.
왕이 없으면 벌통 밑에 바닥에 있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 안에 없으면.
아, 이게 우리가 못 봤을 수도 있지. 이것도 봉판은 좋네.
야, 아이고, 봉판 좋으네. 아이고, 목이 꽉 찼고.
분봉을 시킬 게 아니면 계상으로 올릴 게 어떻게 해야 되니?
이건 분봉 낼 거, 이거는.
분봉 낼게?
이건 내야 돼. 분봉열 난 거는요, 구제가 안 돼요. 분봉을 해줘야 돼. 얘들 원하는 대로 해줘야 돼. 여기가 이제 지금 아카시아 꽃이 지금 인제 폈어요. 여기가 보온하고 여기하고
보은서 여기 8kg요.
8km. 왕이 여기 있어요, 지금. 왕이 여기 있어요, 왕이.
응.
여기 있어요. 여기 이제 왕이 날개를 잘랐으니까 얘가 분봉을 나가지 않은 거예요. 예, 분봉이 안 나갔으니까 이제 요거 이제 여기서 이제 별도로 해갖고 요거는 이제 왕을 여기서 산란을 시킬 겁니다. 여기서는 봉판도 넣어주면 안 돼요. 다 빼야 돼요. 얘를 좋지만 해체해갖고 분봉을 내고, 이 구왕도 요거 지금 봉판 넣어놨잖아요. 봉판 싹 털을 거예요. 얘는 그냥 공소비만 넣을 거예요. 공소비만 넣어갖고 이 산란을 받아야 되니까 왕대 있는 것들 빼갖고서 이제 이쪽으로 놓을 거예요. 왕대 아직 막지도 않았는데 분봉을 시작했네. 왕대 막지도 않았는데 벌써 분봉을 했네.
요거하고 여기 있어.
예, 그 왕대 있는 거 하나 일로 빼세요.
요거에 있었잖아.
예, 그걸 빼요. 글로 빼요.
그치? 됐지?
예, 글로 빼세요. 자, 그리고 저쪽에 맹가양의 꿀을 여기다 집어넣어요.
응.
그리고 저기 왕대 하나 있었죠.
요거에.
그 왕대는 저쪽, 거기 왕대가 있었으니까. 아, 거기다가 하지 말고요, 할아버지.
응.
그거를 두 장 일로 빼와요.
이거 왕대 있는 건데,
예, 일로 빼고 얘 왕 있는 걸 글로 넣자고. 왕이 바닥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아유, 내려갔을 수도 있잖아.
예, 왕, 아니, 거기 글로 갖고 가지 마. 여기서 찾아야 돼. 글로 떨어지면 본통에는 역봉들을 이용해갖고 왕을 다시 이제 산란을 시키려고.
그러니까,
왕을 잡았는데, 이제 왕은 이제 본통에다 넣을 거예요. 본통에 넣고 여기 있는 봉판들은 다 뺄 거예요. 왕대가 다 있는 거잖아요. 그죠? 왕대 다 있는 거고.
응.
얘도 하나씩 얘 넣어줘요.
여기 넣어주고.
예. 그거 봉판이 뭐예요?
봉판 있어. 좋아.
좋아요. 그럼 여기 넣어줘요. 여기 옆에 넣어줘. 왕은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뭔가 봐요. 먹이장이 뭐예요?
아니, 지금 꿀 많이 들어온 겨.
꿀 많이 들어온 거죠. 그럼 그건 여기 내비둬요.
응.
그럼 여기다 내비둬요. 이건 왕 여기 넣을게요.
응.
왕은 여기다 이렇게 넣습니다. 이제 왕은 이렇게 넣는 거예요. 왕을 넣어줘야 돼. 왕을 이렇게 여기다 넣어줍니다.
소비장 넣어줘?
소비 갖고 오세요. 공소비. 넣어줘요.
몇 장이나 넣어줘?
좀 넣어줘. 한 두 장 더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이제 왕은 여기서 산란을 시킬 겁니다. 여기 이제, 공소비, 먹이장이 두 장이 있었고, 공소비를 이제 넣어갖고 산란을 시킬 거예요, 이제. 거기 또 떡밥도 이제 저 있다가, 거기, 솔로 털어놓고서 이제 다 돼요.
응, 응.
여기 다 넣어도 돼, 이제. 왕 안에 들어갔으니까, 그냥 쓸어놓으면, 바깥에 쓸어도 상관없어요. 왕 안에 들어갔으니까. 왕을 이제 아주 약하게 만들었어요. 이거는 왜냐하면, 여기가 벌이 별로 없는데, 이쪽으로 쪼갰잖아요. 이쪽으로 이제 벌을 쪼갰는데, 그거 덮어줘도 돼요.
이거 덮어줘도 돼?
덮어줘도 돼요. 덮어도 돼요. 안에도 덮어요.
안에 덮어주면 돼요. 왕이 있는 데 덮어주면 돼요. 여기 있는 왕이, 여기 있는 이제 일벌들이 일부 일로 돌아옵니다. 원 자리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 벌은 좀 약해지죠. 양쪽 벌은. 어차피 왕대만 있을 거니까 좀 약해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로 돌아오면 얘 여왕이 다시 산란을 하기 때문에 이 벌이 다시 좋아져요. 이제. 벌이 많이 돌아오면 이 벌로도 꿀을 뜰 수 있어요. 벌이 많이 돌아오면. 많이 돌아올 수도 있어요. 아카시아 때라서. 됐고. 그대로, 예, 그대로 이렇게 마무리해서 할아버지. 이쪽에 이제 왕대가, 자연왕대가 두 개가 생겨갖고, 그래서 이제 왕대 이렇게 딱 나눠갖고, 분봉을 냈고, 여기 딸려온 일벌들은 저 본통으로 많이 돌아갈 겁니다. 많이 돌아가게 되면 벌이 좀 약해지더라도 어차피 이거는 뭐 분봉통이니까 벌 이 정도면 괜찮죠. 아카시아 때 이 정도 쪼개지면요, 가을에 가면 만상벌 됩니다. 이 정도 되면. 올해 같은 경우 벌을 너무 약하게 쪼개면 안 돼요. 이 정도는 쪼개야 돼. 아카시아 때 이 정도 양은 돼야 돼, 벌이. 이 정도 이하로 쪼개면 이제 벌 키우기 힘들어요. 지금 시대가. 좀 좋은 듯 싶지만 이 정도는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벌을 강하게 키워나갈 수가 있어요. 요즘은 이제 질병이 심하기 때문에 너무 벌 약하게 쪼개면 벌 다 망해요, 요새는. 그리고 이건 진드기 관리가 잘 됐어요. 진드기 관리가 잘 돼갖고, 지금 저기 벌이 이제 올해 그래도 다 살렸어요. 한 통 죽이고 다 살렸어요, 여기 그래도. 성적은 좋은 편이에요. 이제 꿀은 올해 못 떴지만, 이제 올해 이제 벌을 좀 만들어서, 이제 내년에 꿀 떠야죠. 올해는 벌 키우는 걸로만 할 거야. 얘들은 이제 분봉통 두 통은 화분떡을 안 넣어줘도 되는데, 저 왕 있는 통 있지? 왕, 저기 아까 넣어준 거, 거기만 화분떡을 넣어주세요. 왜냐하면 거기는 화분떡이 필요해요, 거기는요. 얘들 둘은 왕이 나와야 되니까, 어차피.
아니, 보온이 요새 잘 되잖아?
잘 될 텐데, 저 원군으로다가 여기 있는 벌들이 많이 빠져서 별로 가요.
어,
지 자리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벌이 많이 안 남아서 추워요.
춥다.
그렇기 때문에 보온을 잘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걔도 얘 두 번째 것도 보온해줬어요?
그것도 저기는 넣어줬지.
보온 더 꽤 넣어줘야 돼.
아, 보온도 꽤 넣어줬는데.
아, 또, 아니, 우에.
아, 안 넣어줬, 안 들어갔구나.
넣어야 돼요. 보온을 잘 해줘야 돼요.
그렇게 묵직해.
이제 아카시아 때라서 지금 온도가 딱 좋아서 굉장히 괜찮은데 나무통이라서, 만약에 스티로폼 같으면 좀 괜찮은데 나무통이라서 해줘야 돼요.
8kg.
8km로 떨어졌는데 여기는 지금 아카시아가 지금 피고 있어요. 보온은 지금 아카시아가 이제 약간씩 중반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아카시아가 지금 폈어요. 여기 저기 보면 지금 피고 있어요. 여기는. 여기는 좀 우리 사는 데가 좀 높아요. 여기 산이 높고 해갖고 꽃이 늦게 펴요, 여기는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꽃이 피고 있고, 그래서 이제 얘들이 이제 분봉을 서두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아카시아 때 분봉을 내면 참 좋아요. 벌도 잘 크고 병도 없고 꿀을 먹여서 키우는 거기 때문에. 이제 다 마무리했어요. 할아버지, 이제 거 정리하세요, 거기.